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열쇠 가게 달인의 집에 왔습니다. 특별한 열쇠라 세밀하게 작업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, 똑같이 나란히 이렇게 많은 열쇠 가운데 상당히 맞추기가 어려울 텐데 딱 한 번에 짚어봤습니다만은, 야, 그 기계로 하고 그 다음에 이 기계로 또 세밀하게 야스리질까지 하는 것 같은데요. 앞으로 몇 년 후에면 이런 모습은 또 찾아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. 네, 지금 시스템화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이런 열쇠는 사라질 것 같은데 세밀하게 지금 똑같이 맞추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아, 구멍도 뚫고 하는 모습이요. 세밀한 작업이네요. 와, 이렇게 장인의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혹시 몇 년 되셨나요?
이십이 년이요?
이십이 년 차 열쇠를 이렇게 해서 복제를 하고 있습니다. 완전히 그 대수술하는 느낌으로 저희는 지켜보고 있습니다만은, 한 분 지금 생방송으로 유튜브 아닌 페이스북 생방송으로 지켜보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요. 반갑습니다. 예, 이런 장면은 찾아보기 힘들죠? 와, 이게 의사 선생님보다 또 세밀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장인의 손놀림이 대단하십니다. 야. 네, 이 가게는 스물네 시간 제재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
이건 다
언제든지 새벽 한 시간, 두 시간, 세 시간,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항상 열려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없는 게 없이 다 있습니다. 와, 이런 곳이, 이거는, 에, 이 동네가 창신동인가요?
예, 창신동 건너 숭인동.
네. 예, 창신동 건너서 숭인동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예, 작업 시간 한 약 오 분에서 한 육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만은, 예, 워낙 어려운 작업이라, 예, 집중하고, 어, 총신 통일하면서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. 어, 완전 인간극장을 생방송 촬영하고 있는 느낌으로, 와, 세밀한, 세밀한 작업이 되겠습니다. 오, 이야, 보통 실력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. 와, 일단 집중을 더 하기 위해서 잠시 생방송 끊었다가 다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국제방송 국제부 혼다였습니다.